한번 까주고 스턴 넣어주고 찍어주고 다라이 좋습니다. 여포형 독식다이 2대1. 이게 가오나시티다. <laughs> 우리 본지 형님이 가족 모임이 이제 끝나시고 드디어 본대로 합류하셨어요. 구주인 내가 과금하는 것보다는 본지 형님이 또 시원시원하게 과금하시죠. 복귀하시자마자 벌써 연금술에 손을 대셨나봐요. 못 보던 반역자의 방패가 <laughs> 들어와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아시죠? 네. 진짜 충격과 공포로 집어넣었던 영웅 변신카드 선택상자 5%짜리. 얼마 쓰셔가지고 뽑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진짜 갖고 싶긴 했거든요. 이게 이제 성공 확률이 5%짜리인데 저번에 뽑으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번 도전하는데 대략 한 이게 3000 다이아에 44개면 10개니까 대충 12,000 다이아, 13,000 다이아 한 40만원에 한 번 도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거의 그 신념의탑 부적 뽑는 거랑 똑같은 확률인데 제가 한번 도전하다 그때 1200만원 날려먹고 한 장 뽑았죠? 그거를 또 뽑아놨습니다. 3장이 사실 필요하긴 했거든요. 지금 영병 컬렉 중에서 뭐 이 친구들, 사이아, 파아그리오 이 친구들은 그 매주 토요일 날마다 오픈하는 그 악몽의 섬에서만 얻을 수 있는 카드고, 얘들은 사실상 뭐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되고, 그 밑에 있는 카스파 패밀리들 얘들은 이제 자연산 뽑기에서 랜덤으로 나오긴 하는데 얘들도 이제 뭐 아트토이를 판다든지 그때 한번 노려봐야 되는 애들이고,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얘들이에요. 거대한 무덤 가디언과 악몽의 잭오랜턴, 데스, 그리고 잭오랜턴 레드인데, 그래서 유일하게 이제 이거를 빵꾸를 메꿀 수 있는 이 4장의 카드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은 저 5% 확률을 뚫어가지고 할 수 있는 요건데, 일단 한 마리가 채워집니다. 자, 일단 본주형의 오더가 떨어지긴 했는데 여기에서 진짜 20만 다이아 태워가지고 두 장만 나와줘도, 10만 다이아에 한 장만 나와줘도 대박. 잭팟은 잭팟이거든. 이거 성공한 확률이 신념의 탑 부적 뽑는 확률이랑 똑같은데 20만에 한 개만 나와도 싸비득이다. 그것도 맞아요. 왜냐면 내가 30만에 한 장 뽑았으니까. 아씨, 한번 가? 형님 갑니까? 한번 도전해봅니까? 가라고. 역시 시원시원하시네요. 갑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시원시원하게 가랍니다. 내 인생 5% 수명 줄어든다고요? 자, 인생 5% 수명 걸고 갑니다. 자, 20만 다이아 가봅니다 여러분들. 20만 다이아 도합합계 21번 도전. 호기롭게 출발해봅니다. 자, 도전 갑니다. 첫 번째 5% 확률.
자, 일단 만다이아 날라갔고요. 두 번째 갑니다. 실패. 세 번째 실패. 한 땀 한 땀 장인정신으로. 아, 한 장만 나와주면 되는데, 일단은 한 장만 나와주면 되는데요. 제발. 그렇지! 잘했어! 본주님, 가오나시티입니다. 자, 본주형님, 가오나시티예요. 7트에 한 장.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두 장 남았습니다. 바로 이어서
삐삐님 별풍선 1000개. 나오잖아 절지마.
알겠습니다, 형님. 큰 후원 감사합니다. 절지 않고 시원시원하게 갈게요. 갑니다. 두 장만 더 뽑아내면은 풀컬인데. 나이스! 뭐야 이거! 존나 쉽네 이거! 뭐야 이거! 야, 쩔어버렸다. 본주 형님! 절지 않습니다 형님! 이게 되네? 야, 설마 이거 오늘 다 찍는다고? 30만 다이아에 한 장 나왔었는데? 끝까지 갑니다. 혹시 몰라. 인생이라는 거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도전하는 자가 결국에는 가져가는 건데, 한 장만 더, 제발 한 장만 더 나오면 깔끔하다. 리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리스합니까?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나오면 깔끔하다. 20만 다이아에 한 장만 더 주라. 한 장만. 현재 18트. 와! 와! 쩔었어! 미쳤다! 야, 여러분들 가오나시티가 가져갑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네요. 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형님들.
곰들려나님 에그벌룬 10개.
아이, 쑥다 쑤어.
삐삐님 별풍선 3000개. 쩔었어.
쩔었어 형님. 3000개 큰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아, 요즘 다 되네 이거. 캐릭터하고 4대가 존나 맞아 있는데? 어? 인형은 다 뽑았어. 인형은 필요가 없어요. 야, 씨. 와, 남았어 심지어. 얼마 쓴 거야 그러면? 20만 다이아 거의 다, 20만 다이아도 안 쓴 거 같은데? 아, 인형은 여러분들 다 뽑아가지고 필요 없어요. 인형은 풀컬렉이에요. 예, 인형은 나올 수 있는 거 아누비스 한 마리 빵꾸였는데 이것까지 싹 뽑았어요. 와, 이게 된다고? 야, 30만 다이아에 한 장 나왔던 게 쩔었네 여러분들. 이러니까 가오나시티 가오나시티 하나봐요. 아, 본주님의 완벽한 초이스 기가 막혔습니다. 5%를 여러분들 5%를 20번도 안 돼가지고 3번을 뚫어버리는 기가 막힌 모습을 보여드렸네요. 자, 이제 컬렉션이 올라가는 것만 남았죠. 종류별로 하나씩 갑니다. 신중하게. 거대한 무덤 가디언 카드 확정 갑니다. 근거리 회피력 무시 1, 데미지 리덕 무시 1, 데미지 reduction 하나 끝. 이번에는 데스 갑니다. 데스 확정, 물약 회복률 1% 끝. 자, 악몽의 재고랜턴 PVP 데미지 덕 1, 원거리 데미지 감소 1% 끝. 마지막으로 악몽의 재고랜턴 카드 마방삼 물약 회복률 2%, 근거리 명중 원거리 명중 1, 중첩 데미지 감소 1%, triple arrow 피격 데미지 reduction 1 끝. 야, 거의 뭐 컬렉션 올라가는 게, 야, 거의 뭐 린드비오를 시브레커 뽑은 거하고 만만하게 올라갔네요. 보스가 떠 있는 거야, 아니면 떴는데 못 찾는 거야, 이 거지 같은 거. 찌릿찌릿 갈겨주고 쉴드 써주고 쉴드 써주고 찌릿찌릿 찌릿찌릿 스턴 넣어주고 찍어주고 찌릿찌릿 찌릿찌릿 찌릿찌릿. 블랙이 형 쉴드 쓰셨고 한번 까주고 스턴 넣어주고 찍어주고 다라이 좋습니다. 여포형 독식다이 2대1. 이게 가오나시티다. <laughs> 좋습니다. 깔끔하게 찍어 먹어줍니다. 에? 족밥 아니거든 다. 에? 내일 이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업로드되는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편한 밤들 되시고 내일 뵙시다. 들어가세요.
떠밀리듯 흘러.